여러분 혹시 그림 한 장을 보고 귀엽다라는 말 뒤에 이상하게 마음이 서늘해진 적 있으신가요? 눈이 작고 입을 꾹 다문 아이. 말도 없고 움직이지도 않지만 왠지 모르게 내 안에 있는 감정을 꺼내는 그림. 요시토모 나라의 작품이 그렇습니다. 오늘 그 조용한 시선 안에 숨은 이야기를 천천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일본 북부에 있는 히로사키라는 도시를 들어보셨나요? 눈이 많이 오며 산이 가깝고 예전 군부대 시설이 남아있는 그런 조용한 시골입니다. 요시토모 나라는 그곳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조금 고요하고 조금은 외로웠다고 해요. 나라의 아버지는 집에 잘 없었고 어머니는 늘 일하느라 바빴습니다. 하지만 늘 어두운 건 아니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던 만큼 자기만의 세계도 깊었죠. 산에 올라가 놀기도 하고 낯선 전설과 신사 이야기를 들으며 상상을 키웠다고 해요. 이 시절의 기억은 그의 그림 속에 자주 등장합니다. 예를 들면 불이 붙은 집, 차가운 겨울의 불꽃 같은 이미지입니다. 어릴 때 농사짓는 마을에서는 논두렁 태우는 불을 자주 봤대요. 위험하면서도 동시에 따뜻한 그런 이중적인 감정이 머릿속에 남은 거죠. 그리고 잊을 수 없는 것 또 하나. 어릴 때 우연히 들었던 미군 기지의 음악 방송입니다. 그때 처음 들은 락 음악은 말은 못 알아들어도 소리만으로도 마음을 움직였다고 해요. 그 감정, 바로 그것이 나중에 그의 그림과 드로잉을 이끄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2002년 요시토모 나라는 아프가니스탄을 방문합니다. 전쟁이 끝난 직후였고 폐허와 먼지가 남은 땅이었죠. 그는 그곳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지붕이 없는 집, 부서진 자동차, 웃고 있는 아이들, 전쟁의 상처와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함께 담아냈죠. 그리고 동시에 그는 또 다른 방식으로 그곳을 그렸습니다. 바로 드로잉. 하지만 그 그림은 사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해골, 눈이 꺼진 얼굴, 얼굴이 사라진 아이. 그의 펜 끝에서는 좀 더 날것의 감정이 쏟아졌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진은 살아있는 장면을 담았고 드로잉은 내가 그 장면에서 받은 감정을 담았다. 이 두 매체는 그렇게 하나는 외부를, 하나는 내부를 비췄습니다. 아프간에서의 경험은 나라에게 큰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 이후의 그림들, 특히 2000년대 중반 이후의 작품엔 그 흔적이 조금은 배어들어 있죠.
요시토모 나라가 그려낸 이 고요한 생존의 감정들, 앞으로도 이런 결을 지닌 작가들과 작품, 그리고 그들이 남긴 이야기들을 하나씩 따라가 볼 생각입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요시토모 나라의 그림을 보면 대부분 이렇게 말하곤 하죠. 이건 뭐 우리 조카도 그릴 수 있겠는데? 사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림만 보면 아주 단순하니까요. 하지만 잠깐 더 들여다보면 그 단순한 얼굴 안에 뭔가 깊은 감정이 숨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화난 건지 슬픈 건지 아니면 무기력한 건지 그 눈빛은 꼭 말을 걸어오는 것 같아요. 그림 속 아이는 언제나 조용히 우리를 바라봐요. 관객인 우리를 끌어들이죠. 너는 나를 어떻게 보고 있어? 하고 묻는 느낌이랄까요? 요시토모 나라의 그림 속 아이들은 귀엽습니다. 우리가 귀여운 것을 보면 마음이 느슨해지죠. 그리고 그때 그 감정의 빈틈을 통해 나라의 메시지가 들어옵니다. 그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나는 너에게 기대지 않을 거야. 하지만 너는 나를 그냥 지나치지 못할 거야. 그가 사용한 건 일본에서 말하는 카와이 문화예요. 그건 단지 귀엽다는 뜻을 넘어서 보호해주고 싶게 만드는 생존을 위한 감정의 언어입니다. 소녀들은 이름도 없고 정해진 이야기나 배경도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공통된 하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나는 살아남았다. 그 메시지는 아주 조용하게, 아주 단단하게 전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감정을 읽게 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이 세계의 일부가 됩니다. 나라가 만든 감정의 공동체 속으로요. 이제 나라의 그림을 다시 본다면 그저 귀엽다라는 말로는 끝낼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림 속 아이는 말없이 우리를 바라봅니다. 아주 조용하지만 결코 약하지 않은 시선으로요.